시편 구십육 편. 하나님의 영광을 노래하여라. 새 노래로 여호와께 노래하십시오. 온 땅이여 여호와께 노래하십시오. 여호와께 노래하고 그분의 이름을 찬양하십시오. 날마다 그분의 구원을 선포하십시오. 세상 모든 나라들에게 그분의 영광을 선언하고 모든 민족들에게 그가 행하신 놀라운 일들을 전하십시오. 여호와는 위대하시며 찬양받으실 분입니다. 그분은 모든 신들보다 더 높임 받으실 분입니다. 세상 모든 나라의 신들은 다 헛된 우상들입니다. 그러나 여호와는 하늘을 만드신 분이십니다. 주께는 찬란한 위엄이 있고 그분의 성소에는 능력과 아름다움이 있습니다. 온 땅의 나라들이여, 여호와께 영광과 능력을 돌리십시오. 여호와께 영광과 능력을 돌리십시오. 여호와의 이름에 알맞는 영광을 그에게 돌리며 예물을 들고 그분의 성전에 들어가십시오. 거룩한 광채로 옷 입으신 여호와를 경배하십시오. 온 땅이여 주님을 경외하십시오. 온 세상에 전하십시오. 여호와는 왕이십니다. 이 세상이 굳게 서고 흔들리지 않을 것입니다. 주께서 모든 민족을 공평하게 심판하실 것입니다. 하늘이여 기뻐하고 땅이여 즐거워하여라. 바다와 그 안에 있는 모든 것들아 높이 외쳐라. 밭과 그 안에 있는 모든 것들아 기뻐 소리쳐라. 숲의 모든 나무들아 즐거이 노래하여라. 여호와께서 오실 때, 그분이 이 세상을 심판하러 오실 때 그들이 여호와 앞에서 노래할 것입니다. 주는 이 세상을 공평하게 심판하시고 진리로 민족들을 판단하실 것입니다. 하나님의 능력을 찬송함. 구십칠 편. 여호와께서 다스리시니 온 땅이 기뻐하며 땅끝에 있는 섬들도 즐거워합니다. 짙은 안개와 구름이 그분을 두르고 정의와 공평 위에 그 나라가 세워졌습니다. 불길이 그 앞에서 나와 사방에 있는 주의 원수들을 태웁니다. 그 번개가 번쩍이며 세상을 비추고 사람들이 그것을 보고 두려워 벌벌 떱니다. 산들이 여호와 앞에서 양초처럼 녹습니다. 큰 산들이 온 땅의 주 앞에서 녹습니다. 하늘들이 그 공평하심을 노래하고 모든 민족들이 그 영광을 바라봅니다.
우상을 섬기는 자들은 부끄러움을 당할 것입니다. 그들은 허수아비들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모든 신들아, 여호와께 엎드려 경배하여라. 여호와여, 주의 공평한 심판 때문에 시온이 듣고 기뻐하며 유다 마을들이 즐거워합니다. 여호와여, 주는 온 땅 위에 가장 높으신 분입니다. 주는 모든 산들 위에 가장 뛰어나신 분이십니다. 여호와를 사랑하는 자들은 악을 미워합니다. 주는 신실하게 주님을 따르는 자의 생명을 보호하시며 악한 자의 손에서 그들을 구원하십니다. 바르게 사는 사람들에게 빛을 비추시며 마음이 정직한 사람들에게 넘치는 기쁨을 주십니다. 바르게 사는 여러분, 여호와 안에서 기뻐하십시오. 그분의 거룩한 이름을 찬양하십시오. 아멘.